이정재처럼 이정재처럼.
세모, 세모, 이정재처럼.
다 쳐다본데 하라고.
어, 어, 어.
해야 된다.
와, 와, 와.
아, 여기서 해야 뜬다고.
그럼, 혹시 알아, 또.
이정재, 이정재, 이정재. 오!
와, 와, 야. 조심히 좀 마지막에 잘해야 돼. 살살, 살살. 살살. 사장님 지금 심장이 쿵쾅쿵쾅.
오! 오!
됐어, 됐어?
이거 이거.
됐다, 됐다.
인정 아니에요.
됐다, 됐다.
아, 성공!
성공! 우! 이야, 얼마 주는 거야?
핫, 핫도그 쿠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와, 우! 축하, 축하. 사장님, 인터뷰 좀 합시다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굴 나와도 돼요? 얼굴.
아, 지금 이대로는 됩니다. 예.
아, 이대로 가능해요?
예, 이대로, 예.
그, 이거 왜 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아, 저는 여기 카츠 핫도그 사장인데, 또 핫도그도 홍보하고, 이제 우리 시민분들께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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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이거 안 타게 잘하시고.
예, 예.
오징어 게임은 보셨어요?
어제까지 봤죠? 제가 너무 늦게 봐가지고, 지난주에 봤는데, 예, 이번 주에 바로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근데 왜 색깔은 특별히 빨간색 하셨어요?
아, 이 옷이요?
네.
예, 제가 관리자이기 때문에, 핫도그의 관리자이기 때문에, 예.
아, 아, 핫도그의 관리자라 핫도그를 좀 더 부각시키셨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저희 핫도그 소스가 또 빨간색입니다.
아, 그렇구나.
빨간색.
네.
토마토 소스.
아, 이거는 그러면은 어떻게 경력은 얼마 되셨어요? 이 뽑기 경력은?
뽑기 경력은 이틀째입니다. 오늘 이틀째. 예.
이틀째. 하실만 합니까?
예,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아, 맛은 좀 어떻다 그래? 맛있다 그래요?
맛은 죽이주죠.
맛은 죽여줍니까?
예. 예.
아, 그러면 이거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조금씩 맛보기를 좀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맛보기는, 맛보기는 제가 한 개 만드는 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힘듭니다.
네. 오래 걸리네요.
예.
진짜 이렇게 해갖고 이거 되시겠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이 소다는 어디 있습니까?
예. 소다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아, 소다, 소다를 넣는 양을 보면 우리 또 잘 알거든요.
예, 적당히 넣어야지, 적당히.
적당히 넣어야 돼. 많이 넣, 많이 넣으면 쓰잖아요.
적당히 맛있게. 예.
그죠? 사장님의 노하우가 어느 정도 이제 묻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디서 오셨죠, 근데?
저는 오늘 저 이찬원 씨 콘서트 때문에 왔어요.
누구 콘서트요?
가수 이찬원 씨.
이찬원, 아.
아, 이찬원 아세요?
알죠, 알죠.
어, 트로트 황제.
트로트의 황제, 이찬원.
야, 이것도 저기, 이거 유튜브 나갑니다.
유튜브 나오면 좋죠, 예.
나갑니다. 유튜브 나갑니다.
예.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핫도그, 카츠 핫도그.
카츠 핫도그.
예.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카츠 핫도그와 세상에서 가장 멋지는 황제 이찬원.
예, 제가 개발한 핫도그입니다. 예.
야, 이게 어울리네요.
<laughs> 예.
지금 소다를, 찬원 씨와 잘 어울리는 핫도그.
이찬원 씨와 잘 어울리는 핫도그. 예.
야, 드디어 소다를 넣으셨고요. 이거 마지, 마지막 완성품을 좀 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기네, 지기네. 예. 예.
이거 유튜브 올라갑니다, 진짜.
예.
네네네. 와우. 오. 과연 무슨 모양을 하실지. 아, 바, 아, 이거 바로는 이거 안 누르네요.
아, 조금 식어야지.
아, 그렇구나.
누를 때 들러붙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여기, 예, 창, 여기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여기 셀프로 여기 하시거나 계좌 이체 하시면 돼요.
네네네. 네네. 친구야, 여기 앉아봐.
아, 이거를 바로 하면 안 되고, 아, 살짝 하니까 늘 안 눌러보는구나. 노하우가 또 그렇구나.
맞아, 맞아, 맞아. 이틀에 넣어봅니다. 모양 어떤 거 할까요?
아.
모양 뭐 할 거야?
친구야, 보니까 별은 어렵더라.
아, 또 가져가.
세모, 세모가 잘 되더라.
아, 들고 가면 돼요?
뭐 어떤 거, 어떤 거, 아, 바로, 하...
예진 뭐 할 거야?
지금 빨리 찍어요, 빨리, 빨리.
아, 빨리 찍어야 되는데 뭐 할 거야?
어, 크리스마스 트리 있고, 우산 있고,
우산?
아, 우산 안 되고
아, 우산, 우산, 우산. 오! 와우, 좀 더 꽉 눌러주세요, 우리 친구 거.
별 할까?
아, 이거 덜 찍혔네.
아이,
안 되겠다. 별로 드릴게요, 별로. 별이 이쁘게 잘 나왔다.
어.
저희 여기요.
예, 계산은 여기 셀프로 좀 부탁드릴게요.
셀프. <laughs> 친구야, 잘 가. 안녕. 아무튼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예, 이찬원 씨 콘서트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유, 네. 아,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예.
올라갑니다, 유튜브에.
예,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다음에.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네. 광안리 화이팅!
카츠 핫도그 화이팅!
카, 카차톡 화이팅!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뿅!